자, 백십 번 볼까요? 자, 서로 다른 두 양수 에이비에 대하여 한 변의 길이가 각각 A랑 이, B인 두 개의 정사각형과 가로 세로 길이가 각각 에이비고 넓이가 사인 직사각형이 있대요. 자, 그러면은 두 정사각형의 넓이의 합이 가로 세로 길이가 각각 에이비인 직사각형 넓이의 다섯 배와 같다. 이 말을 보고 너네가 식을 쓸 줄 알아야 돼요. 요거, 여기까지. 두 정사각형의 넓이의 합이 이 넓이의 다섯 배. 얘 넓이는 에이제곱, 여기 넓이는 B, 사 비제곱. 이거 두 개 더한 합이 이 직사각형 넓이 에이비의 다섯 배랑 같다. 이렇게 식을 쓸 수 있어요. 이렇게 식을 쓰셔야 돼요. 또 식 하나 더 있어요. 직사각형의 넓이는 사라고 했으니까 요거 두 개 곱한 A 곱하기 B가 사예요. 이거 가지고 문제 푸는 거예요.
왜, 왜 사요?
왜 사냐고요? 왜냐면 요 직사각형의 넓이가
아, 아 넓이 말한 거예요?
사라고 문제에 나와 있어요. 그래서 가로 세로 곱한 거죠.
아,
그대로 넣게. 이, 이 자리에 그대로 사 넣자. 그럼 에이제곱 플러스 사 비제곱은 이십이고 이제 요거 구하려면 곱셈 공식 변형 써주시면 돼요. 자, 곱셈 공식 변형 써볼까요? 에이제곱 플러스 사 비제곱은 a 플러스 이 비의 전체의 제곱 빼기 곱한 거의 두 배니까 사 에이비. 괜찮으세요?
네.
네. 아, 굳이 곱셈 공식 변형 안 써도 되는데 아, 일단 썼으니까 씁시다. 요 자리에는 이십 쓰고요. 어, 여기는 얘가 사였으니까 사 곱해서 빼기 십육이고 a 더하기 이 비의 전체 제곱 구할 수 있겠다. a 더하기 이 비의 전체 제곱은 삼십육이고 그러면 a 더하기 이 비는 육일 거니까 육이 한 변인 정사각형의 넓이 어, 어차피 제곱해야 되네. 삼십육. 괜찮으세요?
네.
어, 왜? 예준이 물어봐요.
아, 됐어요.
아, 됐어요? 네.